다 함께 사도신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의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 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밤이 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셔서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죄인인 우리들이 하나님 때문에 삽니다. 하나님 때문에 여전히 숨을 쉽니다. 하나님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과 화목합니다. 여전히 하나님께 나와 기도할 수 있는 특별한 은혜를 누립니다. 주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이 큰 일을 통하여 날마다 우리의 입술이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때문에 영원한 멸망의 자리에서 영원한 생명의 자리로 옮겨졌사오니 우리가 무엇을 부족하다 여기며 무엇으로 주님 우리의 마음이 섭섭함을 느끼겠습니까? 주님, 오늘도 이 아침에 그러한 우리들을 깨워주시고 아버지께서 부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도 말씀을 나누는 중에 오늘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의 뜻과 마음을 분별케 하셔서 이 한날 지날 때에 아버지의 뜻과 마음에 충실히 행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10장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말씀 함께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통독합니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이는 내가 편지들로 너희를 놀라게 하려는 것 같이 생각하지 않게 함이라. 그들의 말이 그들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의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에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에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라고 오늘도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선 연약한 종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2024년도 표어는 날마다 하나님을 더욱 자랑하며 삽시다 라는 것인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17절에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주제 성구로 해야 될까라고 고민했는데, 이 말씀을 가지고 주제 성구를 삼으면 되겠다 싶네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일까요? 오늘 10장 말씀을 들여다보니까 자랑에 대한 이야기가 후반절에 나오는데 어떤 얘기가 있죠? 13절을 보니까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는다 라는 말이 있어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는다. 15절에도 그러한 유사한 표현이 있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입술을 어떻게 사용할 때가 많을까요? 우리의 입술로 어떠한 이야기를 쏟아낼 때가 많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서도 무엇을 드러내냐면 교회 안에서 사람에 대한 왈가왈부하는 것들이 많이 있구나라는 것을 엿보게 합니다. 아, 바울은 이런 사람이야. 대면하여 봤을 때는 시원치 않은데 편지로 우리에게 어떠한 말들을 전할 때에는 아주 강단이 있어. 이렇듯 누군가를 향하여 말하기 시작한다는 건 바울만 그런 게 아니라 많은 여타의 사람들을 그리 여긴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말씀에서도 보면 바울과 상대적으로 어떤 사람들을 소개해요? 12절을 보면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결국 무엇을 자랑하며 사느냐? 하나님을 자랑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것을 자랑하더라는 거죠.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우리의 입술이 누구를 향해 있어요? 하나님을 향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신앙 때문에 교회에 모였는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끝도 없이 펼쳐진다라는 거죠. 악하고 약하고 무능한 자에게 칭찬거리가 있어요? 자랑거리가 존재할 수 있어요? 사실은 그럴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통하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의 소산을 내게 하신 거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발견할 수 없으니까 사람 자랑이 늘 넘쳐나는 거예요. 어떤 분은 어떻다, 어떤 분은 어떻다, 이런 사람 자랑이 넘쳐난다는 거죠. 그리고 사람이 그 말씀에 빗대어 볼 때 이 고린도후서에서 뭐라 그랬죠? 모세는 정죄의 직분이라 그랬어요. 말씀이라는 기준 앞에 어떤 사람을 들이대면 그 사람의 허물이 너무나도 많죠. 허물로 삼을 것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러니까 뒷이야기를 한다는 건 상대방의 허물을 지적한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바울도 마찬가지죠. 왜 대면하여 봤을 때 시원치 않다라고 말합니까? 그게 자기들의 기준에 봤을 때 탐탁치 않은 거죠. 지도자가 왜 저렇게 변변치 않아 보일까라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고린도 지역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나는 누구파다 누구파다 누구파다, 나는 어떤 은사를 받았다 어떤 은사를 받았다, 이렇게 자기 자랑이 끊임없이 넘쳐 흐르는 거 우리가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하여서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행태는 고린도 후서를 작성할 그 시기에도 여전했다라는 이야기인 줄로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들의 삶에 이와 같은 모습은 없을까 고민해야 하는 바로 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겠죠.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누구와 누구를 비교하며 우리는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일지 좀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내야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의 민낯을 알고 하는 말인지, 또 그러한 우리들과 함께 하시며 그런 우리들을 붙들고 계시는, 돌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아는 자로서 말하고 있는지, 어느덧 말하다 보면 하나님을 믿는 자인지 믿지 않는 자인지, 이게 세상 사람인지 교회 다니는 성도인지 알 수 없을 만큼 그 계산에, 그 말하는 중심에 하나님을 빼놓고 말하는 그러한 삶의 습관들, 태도들 이미 너무나도 우리에게 굳어진 것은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겠습니까? 하나님 자랑하라는 이야기일 겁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말한다는 얘기니까 결국 하나님 자랑이고 하나님 칭찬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셨다는 건 우리 자체가 인정받았다기보다는 우리를 그렇게 붙들어 주셨다는 얘기일 테니, 우리는 우리의 본분에 따라 우리의 사람됨을 따라 하나님을 더욱 찬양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아니겠냐는 거죠. 우리들은 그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는 자들이지 우리를 영광스럽게 여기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를 칭찬하는 자도 아닙니다. 사람이 바라보고 의지하고 자랑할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권면을 드립니다. 이 한날 지내실 때에, 2024년 한날 한날을 지내실 때에 오직 주 안에서 자랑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늘 그 말 속에 함께하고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하려고 하는 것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그분이 여전히 신실하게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 계심을 염두에 두면서 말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사람 자랑이 멈춰지고 하나님이 아닌 것이 자랑되어지는 것이 멈춰지고 우리의 입술로, 적어도 성도된 우리들의 입술로 하나님 자랑이 더욱 풍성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엇을 자랑합니까? 악하고 약하고 무능한 우리들이 무엇을 자랑합니까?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는 것은 사람 자랑하지 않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외의 것을 자랑하지 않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주 안에서 자랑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입술이 본질적으로 주님을 자랑하는 말들을 끊임없이 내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 자랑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 자랑이 우리의 입술의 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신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